아, 예, 여보세요? 정신, 그죠? 그, 제가 그 검사를 좀 받아보고 싶어서요. 그 ADHD 검사 그 한다고 들어가지고요. 내일 오전 중으로 한번, 아, 열한 시 반 괜찮아요. 저는 지금 그 ADHD 검사를 받기 위해서 지금 병원에 가고 있는 길입니다. 그 큰 병원에서는 그 ADHD 의심이 된다고 했는데 그 큰 대학병원에서는 그 검사비만 거의 보험이 안 되면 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감당할 수가 없어서 동네 의원에서도 충분히 어, 검사가 가능하다고 해서 지금 동네 의원 예약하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. 여기 오 층인데 한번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보통 정신과라고 하면은 사람들 인식이 별로 안 좋잖아요. 뭐 예를 들면은 재미난 상황에서 농담을 할 때도 야, 너 정신과 한번 가봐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장난을 치기도 하고, 저희 어머니한테도 제가 큰 병원 가서 이 ADHD 좀 의심이 된다는 얘기를 들었다니까 네가 무슨 그런 게 있냐, 첫 반응이 다 그렇거든요. 다 그런 거 조금씩 없는 사람이 어딨냐, 다 좀 마음이 아프고 그렇다, 너는 멀쩡하고 정상인인데 무슨 정신과를 가냐, 이런 얘기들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. 아닙니다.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마음의 병, 소위 말하면 정신질환 같은 거를 작고 크고 간에 다 이제 조금씩 갖고 있는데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서 사회생활이 어려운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모습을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. 하는 겁니다. 이제 오 층에 다 왔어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지금 상담 받고 내려가는 길인데요. 검사지를 받았어요. 일단 인터넷에서 보고 왔을 때는 그 ADHD 검사를 십만 원 주고 할 수 있다 해서 오늘 바로 하는 줄 알았더니 어, 일단 검사지 오백 문항이 담긴 검사지를 받았고 약도 처방을 받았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이나 겪었던 것들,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다 했을 때 어, ADHD가 거의 확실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바로 약을 처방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좀 더 자세한 이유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검사를 해보자 하는 취지로 심리검사지를 오백 문항짜리를 받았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약이랑 약 이름이 있어요. 아토목세틴이라는, 검색을 해보니까 이 약을 복용하면 한 이십사 시간 정도 정상생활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, 궁금한 거는 이 약을 먹으면 치료가 되는 건지 아니면 약을, 약을 먹은 이십사 시간 동안만 괜찮은 건지, 그래서 혈압약처럼 계속 먹어야 되는 건지 이런 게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주에 약속도 잡았는데 예약을 했는데 그때 한번 다시 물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제 평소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어렸을 때도 그러면 이러이러하지 않았냐라고 했을 때 어, 다 <laughs> 너무 그랬다. 이미 다 의사 선생님은 예측을 하시더라고요. 아, 아마 그랬을 거다 이러면서 제 병이 거의 확실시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제가 혼자 책 보고만 생각을 했는데 의사 선생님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아, 좀 인정이 많이 되고 어, 빨리 치료를 좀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원래 선생님 계실 때 촬영을 가능한지를 여쭤봤었는데 촬영은 좀 어려우시다고 하셔서 촬영은 안 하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제가 소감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네, 그러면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